여기 뭐 이렇게 다 곰팡이 새까맣죠. 이 뜯으면 더 곰팡이일 건데, 올림픽 같은 경우는 물 새면 이쪽으로 다 흘려요. 방통 때문에. 이게 맨날 맨날 그래요. 어느 집이나 보면 위층에서 물 새서 여기 뒤쪽은 항상 곰팡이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구가 있으니까 안 보일 뿐이지 가구 뜯으면 다 곰팡이에요. 일단 방 크기가 39평이 좀 더 크고요. 그리고 내력벽 위치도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샤시는 그대로 쓸 거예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이런 거 다 뜯어버리면 샤시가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는 나중에 목공할 때 떼가면서 할 예정이고요. 여기 제가 뭐 전에도 많이 얘기했는데 이런 로맥스 선은 쓰면 안 되는데, 이 집에 전에 공사하신 분이 로맥스 선으로 하면 엄청 일이 쉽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일 쉽게 하려고 이런 로맥스 선을 쓰신 것 같아요. 보면 이게 한번 공사가 된 집이거든요. 방통을 쳤어요. 방통 쳤는데 여기도 지금 외벽이고 다 외벽이거든요, 이쪽 부분이. 근데 저희 한 거랑 완전 다르죠. 보면 막 다르죠. 저희는 이렇게 바닥에 단열재가 다 올라와 있어가지고 돼 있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예, 올림픽 선수촌 현장이고 저희가 요즘 뭐 항상 여기서 거의 거주하다시피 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하나 시작한 게 2년이 돼서 지금 계속 여러 현장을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최근에 뭐 보여드린 39평보다 조금 작은 34평 현장인데 거의 구조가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. 그런데 몇 가지 조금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. 일단 방 크기가 39평이 좀 더 크고요. 그리고 내력벽 위치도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 현관부부터 설명드리면, 현관부 같은 경우는 바닥 이렇게 다 깨고, 이렇게 다 깨서, 왜냐면 여기 나중에 평 잡아가지고 여기 타일을 맞춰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을 깨서 이렇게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뭐 천정이고 벽이고 저희 매번 하던 대로 다 털어냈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여기 보면 이쪽에 통상 이렇게 슬라이딩 문 원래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슬라이딩 문 뜯어내고 이게 벽체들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제 단열하려고 준비 중이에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샤시가 상태가 보면 괜찮죠. 샤시가 상태가 괜찮다 보니까 이 샤시는 그대로 쓸 거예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이런 거 다 뜯어버리면 샤시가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는 나중에 목공할 때 떼가면서 할 예정이고요. 뭐 이 테이프는 기스나지 말라고 붙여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, 뭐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죠. 통상 확장이 되어 있고, 얘도 단창이기 때문에 이중창으로 바꿔주고 삼중유리 바꿔주고 그렇게 시공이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뭐 여기 제가 뭐 전에도 많이 얘기했는데 이런 로맥스 선은 쓰면 안 되는데, 이 집에 전에 공사하신 분이 로맥스 선으로 하면 엄청 일이 쉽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일 쉽게 하려고 이런 로맥스 선을 쓰신 것 같아요. 보면 다 로맥스 선으로 많이 하셨어요, 대부분. 뭐 이 연장 띄는 것도 보면 로맥스 선 까서 이렇게 연장 띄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HIV 선을 써야 돼요, 반드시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런 데도 보면 전에 공사할 때 보면 제가 뭐 전기 전문가는 아닌데 <laughs> 여기 보면 접지선이 이렇게 있는데 그걸 다 무시하고 일 쉽게 하려고 그냥 두 선만 이렇게 딱 꽂아놨네요. 보니까 전체적으로.
그리고 여기 발코니 여기 같은 경우 여기 샤시는 재사용을 할 거예요. 여기 부분도 아까 방창도 상태가 양호했잖아요. 여기도 재사용을 할 거고, 일부 이제 여기 보이는 창하고 저쪽에 보이는 창은 뜯어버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안방도 외벽 쪽은 당연히 다 뜯었어요. 다 뜯어가지고 저희가 다시 이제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. 뭐 보면 이 CD관 같은 거 있죠. 이런 거는 전에 방통 칠 때 이제 랜선을 여기까지 넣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묻어놓은 것 같아요. 랜선을 예전에 이렇게 넣기 위해서. 이게 한번 공사가 된 집이거든요. 방통을 쳤어요. 방통 쳤는데 여기도 지금 외벽이고 다 외벽이거든요. 이쪽 부분이. 근데 저희 한 거랑 완전 다르죠. 보면 막 다르죠. 저희는 이렇게 바닥에 단열재가 다 올라와 있어가지고 돼 있는데 하여튼 방식이 좀 다릅니다. 많이. 뭐 이런 데도 보면 이제 곰팡이나 이런 거 어쩔 수 없어요. 곰팡이나 이런 건. 뭐 다시 공사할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. 이러나 저러나 다시 하니까. 뭐 화장실 같은 경우는 뭐 깨끗해서 뭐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. 이 부분 한번 청소해서 저희도 공사관 좀 깔끔하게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안방 건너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뜯었습니다. 이렇게 다 뜯어서 천정서부터 해서 싹 다 뜯어가지고 이제 다시 저희가 이제 새롭게 이제 공사할 예정이에요. 올림픽 하도 자주 와서 설명을 해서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고, 그리고 여기 볼까요? 전에 보면 이렇게 분배기를 교체를 했어요. 저희가 한 건 아니고 저희는 지금 철거만 했어요. 예, 방통이 원래 되어 있어요. 원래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굳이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대로 쓰는 게 맞고요. 당연히 맞고. 그리고 이런 데 이렇게 보면 뭐 잘못했다기보다 하여튼 뭐 전반적으로 뭐 이런 것들 있으면 물론 교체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러지만 물 안 새면 안 해도 되는데, 하여튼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보기 좀 그하니까 나중에 좀 뭘 뿌려주든지, 물론 저희 공사 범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형식으로 좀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뭐 이렇게 다 곰팡이 새카맣죠. 이 뜯으면 더 곰팡이일 건데 올림픽 같은 경우는 물 새면 이쪽으로 다 흘려요. 방통 때문에. 이게 맨날 맨날 그래요. 어느 집이나 보면 위층에서 물 새서 여기 뒤쪽은 항상 곰팡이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구가 있으니까 안 보일 뿐이지 가구 뜯으면 다 곰팡이에요. 뭐 예외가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 봤을 때. 그리고 이런 우수관 같은 경우도 뭐 여기 주변에 막 이렇게 엉망이죠. 이런 부분들도 솔직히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위층에서 해결해야 되는 거고, 저희는 또 아래층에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 다 이제 작업해서 내릴 생각입니다.
그리고 뭐 여기 주방 엄청 작죠? 주방 엄청 작은 주방 여기도 다 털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하여튼 전반적으로 이 철거된 모습 한번 보여드렸고, 여기도 저희 뭐 어떻게 보면 컨트롤 C, 컨트롤 V죠. 해서 뭐 똑같은 구조니까 솔직히 주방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구조를 여러 개 짜봤지만 기존에 했던 구조가 가장 좀 나은 것 같아요. 물론 가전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은 바뀌어요. 조금 조금씩은 바뀌는데 거의 그런 방식으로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다른 현장은 천정에 간접 박스든 뭐든 엄청나게 손이 많이 간 현장이 있어요. 그런 현장 같은 경우는 목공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, 그냥 플랫하게 그냥 일반적으로 가면 거기에 비해서 목공 인건비가 좀 여러 명이 빠지겠죠. 그런 부분도 뭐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. 하여튼 여기 현장도 이제 점점 바뀌어가니까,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전반적으로 뭐가 다 잘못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전선은 싸그리 다 뽑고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분한테도 전선은 한번 또 낡은 부분도 있고 또 전에 또 문제적인 부분도 있고 해서 다 교체를 하자고 얘기를 해서 전선은 다 뽑고 다 교체할 예정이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올림픽 현장 저희가 자주 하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뭐 현장들 여기저기 있으니까 와서, 물론 공사 중에는 낮 시간대는 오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작업하시는 분들 방해되고 하니까. 근데 공사 끝나는 시간에는 뭐 잠시 지나가면서 살짝 이렇게 보고 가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물론 여기 집주인분이 안 돼, 우리 집은 절대 보여줄 수 없어, 이러면 못 봐요. 못 보는데 그게 아니면 뭐 피해를 주지. 마감 현장에는 근데 안 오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왔다가 괜히 사고 치고 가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공사하는 거 이렇게 한 보면 아, 이런 형식으로 공사를 하는구나, 이런 것도 보실 수도 있고, 또 저희 영상 보면 제가 이렇게 자세히 올리잖아요. 영상만 봐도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